이번에 보실 프레임 색상은 ERP 컬러고요. EF 에듀케이션 팀에서 타고 있는 colorway 중에 하나고, 지금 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런 핑크색이나 요 노란색이나 이런 색깔적인 감각이 조색을 쓰는 회사도 많지 않을 거예요. 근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실제로 유출샷 보고 좀 너무 화려하다 이 생각을 처음에 많이 했어요. 젊은 분들이라면 굉장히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유심히 봤던 거는 뒷부분입니다. 뒷부분 같은 경우에 좀 수전사 느낌? 아마 데칼이겠죠? 근데 이런 수전사 느낌처럼 이런 느낌도 되게 좀 멋있고, 앞에 보시면 C 로고가 있는데 이 C 로고에서부터 뭔가 이렇게 쫙 퍼져나가는 이런 느낌적인 것들이 굉장히 멋있습니다. 그리고 이 랩이 주는 상징성, 그리고 뭐 씨앗 이런 느낌도 좀 나고 뭐 재밌어요. 프레임에 이런 조합을 이렇게 쓸 수 있는 회사가 과연 몇 회사나 이렇게 컬러 배합을 쓰면서 이렇게 디자인할 수 있는 회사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봐요. 실제로 좀 오브제 같은 조형물 같은 그런 느낌도 강하고 네, 귀엽습니다.